그녀의 형제. 오랫동안 당신을 보지 못했습니다. 오랫동안 당신을 보지 못했습니다. 거의 잊혀졌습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만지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 남자는 어떻게 일을 합니까? 무언가가 깨지면 그것이 새로운지 모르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것을 보낼 사람을 찾을 것입니다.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 일찍 돌아왔습니까? 돌아오지 않으면 나쁜 년에 걸리게 됩니다. 물론 나는 당신과 결혼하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마스터, 수 가족의 누군가가 여기 있습니다. 그들이 거실로 가자. 오케이, 마스터. 수씨, 수인, 잠시 일할 수 있나? 마스터가 곧 올 것입니다. 샤오 예니 소녀. 서두르십시오. 당신 당신의 딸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나는 그것을 들었다. 정말. 푸 아저씨, 우리는 아이를 위해 옵니다. 할머니, 무슨 일이야? 샤오옌이 당신을 찾았습니다. 수 가족은 방금 할아버지의 집으로 갔다. 당신도 알고 있습니다. 수옌 할아버지는 할아버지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샤오옌과의 결혼은 오래전에 결정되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와 이야기하겠습니다. 샤오펜 자매는 확실히 당신을 구할 것입니다. 당시 맞습니다. 푸는 내 상태를 조사하기 위해 누군가를 보내었다. 이것들은 당신입니다. 너무 아니. 일이 끝난 후 더. 당신과 바이펜과는 다른 점. 나는 그것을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확인이 실패했습니다. 나와 함께 오세요. 샤오에모, 당신은 신비롭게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아직 모릅니다. 푸시의 약혼자는 해외에서 돌아왔습니다. 무엇? 면 약혼 나갔습니다. 내가 모른 이유는 무엇일까? 무엇이 무엇인지, 무엇이 닮았는지. 당신 몇 전에 시 찾아온 산을 건니. 그의 약혼자는 오늘 돌아왔나? 그녀가 돌아왔을 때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진짜 자운터이다. 당신을 꼬십시오. 나를 해고했다. 괜찮아요. 나는 당신 편에 있어야 합니다. 발사할 것이 없습니다. 한 달의 월급은 2만입니다. 나를 기다리세요. 누가 당신에게 불렀다. 저는 대통령 사무실의 이사입니다. 비서를 해고하면 보고해야 합니까? 나는 당신이 알아 전에 명확하게 해석한 것이 있습니다. 푸시가 모집했습니다. 특별 보조왕. 그게 양양이 나에게 해고해달라고 부탁했다. 양은 푸시의 약혼자입니다. 나는 그녀의 말을 무시할 수 없다. 미스 바이 또는 푸 부인. 포장하고 떠날 수 있습니다. 뭐라고 하셨나요? 나는 당신이 짐을 싸고 떠날 수 있다고 말했다. 당신은 해고되었습니다. 왜? 저는 대통령 사무실에 있었나? 왜 날 해고했어? 마지막으로 는 당신에게 조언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주인이 누구인지 인식하십시오. 푸시가 해고 당했다고 유혹했다. 물론 요정 얼굴. 뜨기는 제3입니다. 나는 해고 당할 자격이 있다. 볼 내용. 미스 바이는 잠시 기다립니다.
미스바이는 잠시 기다립니다. 왕태이오가 그녀를 직접 몰아냈습니까? 부끄러운 일입니다. 제3자가 될 자격이 있습니다. 미스바이는 방금 푸시로부터 통지를 받았습니다. 오늘부터 진팡은 후의 그룹에서 물러났다. 친 감독에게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친 감독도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대통령 사무실 국장은 바이지 양에 의해 개최됩니다. 내가 무엇을 들었습니까? 후신 진 좋은 사미능스 인식했나. 나도 제3자가 되고 싶다. 나를 기다리세요. 아심 부인. 푸시는 준비를 했습니다. 푸시는 자신이 모든 것을 해결할 것이라고 말했다. 할아버지.